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오늘은 다 기해생 돼지띠 오십구 년 기해생 돼지띠와 사십칠 년 다 돼지띠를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요. 돼지가 명예가 아, 이렇게 어, 올라서는 하반기 연말이고요. 또 돼지가 어, 임인년보다 계묘년에는 엄청 상승할 수 있는 해고요. 또 이제 그 주어진 삶이 괴로웠고 힘들었던 이 운명을 벗어나는 아, 오십구 년생 사십칠 년생이에요. 그래서 어, 사람들이 좀 이렇게 나를 에, 어, 쳐다보지 않았던 이런 사람들이 어, 이 시월 달부터 사람이 좀 이렇게 나를 찾아 들어오는 어, 생각지 않았던 어, 일이 터져서 괴롭고 어려웠던 것이 이제는 지나가면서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요. 그러면서 주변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고 또 운이 바뀌고 또 본인이 어, 목적 달성을 음, 이루기 위해서 지금 잘 연말에 재정비하면서 계묘년을 준비하시면 쪽집게 보살은 모든 게 바뀌는 흐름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음, 가화만사성이에요. 가정에서 편안하면 바깥에서도 잘 되잖아요. 그래서 어, 연말을 유종의 미를 거두면서 잘 마무리 짓고 나면 계묘년에는 명예가 올라가는 해입니다. 그래서 이 오십구 년생이 다 관리소장이나 뭐 관리하시는 어떤 업체에 관리하시는 다 사장님으로 가실 수 있는 그런 제의가 들어오는 어, 이달부터 그런 기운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한 단계 올라가는 어, 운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장의 속도가 빛을 발하는 연말 계묘년이에요. 그래서 대박의 기회에 다 인생의 변화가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혼자 싱글이신 분들은 가까운 친구가 또 하나 들어오고 또 이성이 들어오고요. 또 제가 봤을 적에 이, 이 연말에 또 가정이 있으신 분이 이성이 들어오면서 약간의 망신수 어, 조심하시고요. 사람을 좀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옥석을 가려내야 되지 않을까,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올 때 물이 어, 변화가 막 어, 들어올 때 쪽집게 보살이 보면은 이렇게 구설도 타고 또 망신도 들어오고 또 좋은 사람을 만나서 또 같이 업그레이드 되는 인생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을 좀 가려서 만나야 되는데 좀 사람을 잘 봐야 되지 않을까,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봤을 적에 이 오구년 사십칠 년생은 다 몸을 조금 건강을 잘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없던 당뇨가 올 수가 있는 해이고요. 조금 그 신장이 몸, 어, 신장, 몸 신장이 안 좋아지는 그런 운명이 좀 들어있고요. 또 갑상선이 안 좋다거나 목이 안 좋다거나 좀 이렇게 남성 여성분들 다 자, 이렇게 장이 좀 평상시에 안 좋았다면 아, 대장검사도 한번 해보시는 거를 권하고 싶습니다. 부동산에 이렇게 막 투자를 막 이렇게 하신 분들, 그냥 어디 밭에다 땅에다가 하신 분들 내년에는요 생각지 않았는데 거기가 개발이 되면서 뭐 이렇게 솟아오른다거나 생각지 않은, 어, 마음 먹지 않은 곳에서 다 그 큰 금전이 들어오는, 뭉칫돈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해예요. 그래서 재수가 징하게 좋은 해다. 쪽집게 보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도 몰려오고 또 부동산에서도 물질이 상승이 되고요. 금전이 굵직하게 들어오는, 어, 연말이요. 어, 계묘년이 오습니다. 그래서 계획하고 막 이렇게 투자했던 건 아닌데, 자, 지금까지 막 그렇게 공들였던 것은 아닌데 희한하게 어, 합이 들면서 운의 기운이 상승을 타면서 사람도 들어오고 정보도 들어오고, 음, 그러면서 본인이 생각보다, 어, 생각 안 했던 곳에서 상승이 되어서 기쁨이 배가 되는 계묘년이 되고 또, 어, 재력가가 될 수 있는 사장님 소리를 다시 한번 들을 수 있는 내 인생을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한 번 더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기는 연말이요 계묘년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명예가 올라가는 하반기 연말이요, 금전이 올라가는 하반기 연말이요, 또 성장의 속도가 빛을 발하는, 어, 연말이요, 또 내년은 계묘년은 대박을, 어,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해고 또 한 단계 올라가는 해기 때문에 돼지가 다 계묘년에 엄청 좋기 때문에요. 어, 작은 창업운도 들어오고 순조로운 출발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출발을 잘 하시고요. 지금부터요. 굉장히 그 좋은 사람으로 인해서 그 여러 사람으로 인해서 그 중에 또 나를 도와줄 사람도 들어와요. 그래서 요즘 말하는 좋은 사람, 어, 귀인이라고 하죠.
그래서 나를 도와주는 말 한마디라도 이렇게 나에게 도움을 주고 보탬이 주는 사람이 들어와서 쪽집게 보살은 어, 순조롭게 어, 지금부터 가리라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어, 돼지띠 제가 봤을 적에 어, 기해생, 또 제가 봤을 적에 또 사십칠 년생, 정해생, 어, 여러분들 건강만 잘 챙겼으면 좋겠다. 쪽집게 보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새롭게 시작하기 어, 좋은 이 하반기 연말이니까 마무리를 잘 하시는데요. 다 기해생으로 봤을 적에 음, 칠십, 네, 지금 칠십육 살, 내년에로는 칠십칠이죠. 이 기해생으로 봤을 적에는 제, 정해생이네요. 정해생으로 어, 칠십칠 살, 정해, 내년에 칠십칠 살. <laughs> 정해생으로 봤을 적에는 제게는 제가 봤을 적에는 삼월생, 칠월생, 십일월생이 아, 이렇게 좋은 사람이 많이 들어오고 문의 곡선을 타고요. 또 제가 봤을 적에 오구년 기해생 이제 육십넷, 육십다섯이 되죠. 이분들 음력 이월생, 음력 유월생, 어, 쪽집게 보살이 봤을 때 음력 시월생이 음, 연말부터 내년까지 어, 이렇게 다시 한번 솟아오르고 업그레이드 되고 숨고르기가 되고 신분상승, 어, 인생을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고 한숨 짓는 거에서 이제는 여유를 가지는 그런 하반기 계묘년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업 시작하기 전에요. 어, 우리가 작은 거라도 이렇게 터에다가 합을 받는 게 좋고요. 또 장사 사업하실 적에 또 조상님을 대우를 하시면 더더욱 좋고요. 그렇게 또, 어, 하늘에 천제를 지내서, 어, 또 하늘의 운기도 받고요. 조상님 절에 또 납작 엎드려서, 어, 새롭게 다시 한번 시작해보는 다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쪽집게 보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조상에서 대우를 해주면 조상에서 운기를 열어주시는 그 있어요. 쪽집게 보살은 제가 봤을 적에는 돼지띠 기해생, 아, 아, 또 정육 살, 내년으로는 칠십칠 살. 다 제가 봤을 때 기해생, 정해생 고생 많이 했죠. 이제는 말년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기틀을 다지고 이 말년에 이제 계단을 올라서면서 즐거운 한 해 한 해가 될 수 있다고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뚝을 꽝꽝꽝 박겠습니다. 모든 것이요, 건강할 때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 그러니 건강 잘 챙기시란 말을 다시 한번 어, 부탁드리면서 쪽집게 보살이 음, 이렇게 오늘 돼지띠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그러니까 세세한 건 자세한 건 찾아오시면 또 쪽집게 보살이 잘 봐드리겠습니다. 건강할 때 건강 잘 챙기십시오. 돼지띠는 대박난다. 승승장구 하시게 된다 하고 쪽집게 보살이 말뚝을 박았습니다.